자, 76번입니다. 540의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곱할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면 지수가 모두 짝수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540을 소인수분 해봐야 되겠죠. 자, 540이 9 곱하기 60. 자, 9는 3의 제곱. 60이 4 곱하기 15. 4가 2의 제곱. 자, 15는 3 곱하기 5. 자, 따라서 2가 2개. 자, 3이 3개. 5가 1개가 있죠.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얘는 짝수니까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 지수가 홀수고 얘도 지수가 홀수예요. 그러면 이 지수를 짝수로 만들려면 3과 5를 한 번씩 곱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곱해야 되는 가장 작은 수는 15가 되는 거예요. 15. 자, 근데 15 말고도 여기 제곱수를 곱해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걸 곱하게 되면 자, 2의 제곱, 3의 4제곱, 5의 제곱이 되고 여기에 2의 제곱. 그러니까 이게 모든 지수가 짝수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15뿐만 아니라 15에 3의 제곱을 곱해도 되고 15에 4의 제곱 이런 걸 다 곱해도 됩니다. 계속 나오죠. 따라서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요수가 돼요. 가장 작은 수 15. 자, 이게 15 곱하기 4니까 60이 답이 됩니다.